아이패드 최저가 실시간 구매 방법이 지금 바로 궁금하신 분들이라면 댓글란에 남겨둔 링크를 바로 참고해보셔도 좋을 듯 합니다. 제가 직접 저렴하게 구매한 방법에 대해서 상세하게 적어두었으니 참고 참고. 다시 이어가 보자면 아이패드 프로 12.9 6세대 ME 모델 구매한 지 약 1년 정도 됐습니다. 영상 편집과 그래픽 작업용으로 구매했는데 솔직한 후기 남겨봅니다. 결론부터 말하면 아이패드 프로 12.9는 태블릿 중 최고의 선택이었어요. 대화면 작업이 필요한 크리에이터라면 강력 추천드립니다. 구매 전에 11인치랑 고민 많이 했어요. 휴대성은 11인치가 좋지만 작업용으로는 아이패드 프로 12.9가 압도적이에요. 아이패드를 조금이라도 더 저렴하게 구매하고 싶은 분들을 위한 정보입니다. 모델별로 실제 결제 시 적용 가능한 할인 조건을 기준으로 정리했습니다. 괜히 비싸게 사지 않도록 가격 비교가 끝난 구매처만 안내드립니다. 아이패드 최저가 할인 구매 방법과 바로가기는 댓글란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영상 마지막으로 댓글란에 남겨둔 아이폰 및 애플 제품 할인 정보 관련 포스팅을 참고해보셔도 좋을 듯 합니다. 제가 저렴하게 구매한 방법에 대해서 상세하게 적어두었으니 참고 참고.